그리고 전국에서 자유를 사랑해서 여기까지 달려와 주신 자유시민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광주가 걱정되고 광주 시민들이 걱정돼서 미국에서 비행기 타고 슝 하고 날라온 이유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곳에 서서 오일팔은 포도다! 혹은 폭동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려고 나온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진짜 오일팔 유공자의 자존심을 위해서, 그리고 역차별 당하는 광주 시민들을 위해서 제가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일팔로 인해 희생된 무고한 광주 시민들은 분명히 국가유공자로서 제대로 대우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 명단에 바퀴벌레 새끼들처럼 꼽사리 낀 가짜들은 분명히 색출해서 처벌해야 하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진짜 오일팔 유공자의 명예를 위해서, 또한 가짜 사기꾼들을 어, 철저히 색출하여 정의가 살아있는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오일팔 명단과 그 공적조사는 공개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쯤에서 지나가는 광주시민 여러분들께서 아, 왜 저 여자애는 아까부터 가짜 가짜 거리면서 노래를 부르나 하시는 분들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나요? <laughs> 네. 근데 여러분들 광주의 사실을 아셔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수만 명이 죽었다고 하는데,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죽었다고 하는데, 정말 광주 시민 여러분, 얼마나 몇 명의 사상자가 있었는지, 그리고 몇 명의 부상자가 있었는지 정확히 알고 계신 것입니까? 오일팔의 사망자는 백오십이 명, 그리고 부상자는 육백 명에서 칠백 명 정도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광주 오일팔 유공자의 숫자는 아주 적게는 사천 명에서 많게는 육천 명도 넘게 집계되고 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상식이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자유를 사랑하고 진실을 존중하는 광주 시민 여러분들이라면 당연히 이상하다고 생각해 봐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면 꼭 다시 생각해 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여러분. 심지어 그 많은 유공자가 지금 이 순간에도 추가되고 있다는 것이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그래서 진짜 유공자들, 진짜 오일팔에서 희생된 숭고한 이, 아, 어, 죄송해요. 희생자들은 이 문제에 있어서 가장 앞장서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가짜 유공자들로 인해서 역차별받고 있는 광주 시민들이 이 문제에서 가장 앞장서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위해서 전국에서 모일 일이 아니에요. 광주 자체에서 이 문제를 논의하고 해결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유공자 혜택들 그냥 하늘에서 떨어진 돈으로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이거 정말 다 피 같은 세금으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광주 시민 여러분들도 가짜를 위해서 지금 세금을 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젊은이들은 아직까지 세금을 안 내서 세금이 얼마나 나가는지, 뭐 내가 얼마나 피 같은 돈을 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젊은 청년들 역시 이 유공자 자녀들에게 주어지는 공무원 가산점 십 퍼센트의 혜택 때문에라도 여러분들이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백 점을 맞아도 구십일 점 맞은 유공자 자녀에게 밀리는 것이 광주 시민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진짜에게 돈을 쓰는 것은, 진짜 유공자에게 돈을 쓰는 것은 저희가 하나도 아깝지가 않습니다. 맞죠, 여러분? 근데 가짜들을 위해서 우리가 왜 이 피 같은 돈을 써야 되냐는 것입니다. 이건 우리만의 돈이 아니에요. 광주 시민 여러분들의 돈 역시도 여기에 투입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 가짜들을 밝혀내기 위해서 가짜들을 밝혀내기 위해서 가장 빠른 길이 뭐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들고 계신 오일팔 유공자 명단과 그 공적조사를 공개하는 것이 누가 봐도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요리 봐도 가장 빠른 지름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가짜가 아니고서야, 뭔가 뒤가 구리자가 아니고서야 이 문제에 반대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전국에 계신 국민 모두가 이 가짜 유공자를 제외하고서는 이 문제에 있어서 같이 목소리를 높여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진짜 유공자를 위해서, 그리고 역차별당하는 광주 시민들을 위해서 오일팔 유공자 명단을 공개하는 것이 오일팔의 정신을 훼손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그 명단 공개를 요구하는 사람을 지금 감옥에 쳐 넣어버리겠다라고 겁박과 협박을 하고 있는 것이 지금 자유 대한민국에 어울리는 일입니까? 정말 미치셨습니까? 아직 자유 대한민국이 이렇게 현존하고 있는데, 아직 빨갱이 나라가 되지 않았는데 왜 이런 일들이 지금 자유 대한민국에서 벌어지는 것입니까, 여러분? 유공자라는 말 자체가 국가에게 공헌을 하거나 희생된 자를 가리키는 이야기입니다. 그 누구보다도 자랑스러워해야 할 것이 국가유공자라는 지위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 어떤 나라도 범죄자의 이름을 숨기고 싶지 유공자의 이름을 숨기는 것이 유공자를 보호하겠다라는 하는 그런 미친 논리를 이야기하는 나라는 이 대한민국밖에 없을 것입니다.
또한 이런 감옥에 쳐 넣어, 넣어버리겠다라는 겁박과 협박이 전국에서 가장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광주에서 벌어질 일이란 말입니까? 아니죠, 여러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오일팔 유공자들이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시고, 그리고 누구보다 자유와 진실을 사랑하는 광주 시민들이 이 자리에 함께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누구보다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애국 시민들 역시도 이 자리에 함께해 주셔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외칩시다. 진짜 유공자의 자존심을 위해서, 역차별당하는 광주 시민을 위해서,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오일팔 명단과 그 공적조서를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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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광주 시민 여러분, 잘 들어보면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여러분들 좋은 소리입니다. 이 목소리에 부디 귀를 기울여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우리 다시 한 번 더 외쳐봅시다. 진짜 자유를 사랑하는 광주 시민들을 위해서라도 오일팔 유공자 명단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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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잘했어.